서가명강.
철도역이 있어요. 그 철도 자체가 도시의 얼굴이에요. 왜냐하면 대개 수도에 위치한 역이 종점이에요. 그러니까 종점에 왔다는 얘기는 이제 가장 큰 수도의 역에 왔다는 거예요. 더 이상 갈 때. 그 종착역이 되고 그것이 역 자체가 도시의 문 역할을 하게 되니까 도시의 정면이 거리를 향하고 있어요. 이 거리를 향한 건물의 대부분은 옛날 19세기 말에 세워졌던 것은 역사적인 양식을 가지고 있는 그런 것을 기념비적으로 아까 헬싱키역처럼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도시를 향한 얼굴이 있죠. 대개 이런 것들은 건축가가 설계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안을 보면 이제 대합실에, 헬싱키역의 대합실에 이제 표를 팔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것도 건축가가 이렇게 설계해서 사람들이 표도 살고 그 다음에 옆에 보면 이렇게 공공 공간이 있고, 근데 지금 이거는 이제 시설이 많으니까 하지만 옛날에 별로 없었을 때는 이것이 센터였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옆에 이제 갑자기 이제 이렇게 파노라마 찍은 건데 이게 뭐냐면 여기가 역이고 여기가 이제 철도 만들어 가는데 구조가 달라져. 여기는 양식적으로 만드니까 기둥이 있어가지고 넓은 공간인데 여기는 평편하게 만들어가지고 보와 빔을 이렇게 집어넣고 저쪽에다 뭔가 걸치는 형태를 만들고 저 기차를 타러 가는 데를 보게 되면 철도역이 안은 철과 유리로 만드는데 먼저 보면 이렇게 바뀐다 이거지. 어떻게 이렇게 바깥에는 점잖게 탁 있었는데 거기를 쓱쓱 걸어 나가면 철과 유리가 생기면서 그 다음에 이제 공간이 어떻게 했냐면 무한히 이렇게 확장돼가는 느낌이 확 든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중적인 그 시대가 바뀌니까 공간도 이중적으로 있었던 건데 하나는 얼굴은 돼야겠고 자기 폼은 잡아야 되고 한쪽은 철도 나가고 균질한 공간을 만들으니까 그 재료를 서로 달리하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은 아까 전원을 향한 얼굴이 생겨요. 이것이야말로 새로운 시대의 대공간이었고 철과 유리로 만들었는데 이거는 건축가가 만든 게 아니라 엔지니어가 만들었어요. 저번에 수정공할 때도 했지만 새로운 공간은 엔지니어가 만들었다. 건축가는 당시에 굉장히 시대에 뒤떨어져 있었다고. 계속 하던 것도 하고 하던 것도 하고 이런 식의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서 이 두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철도역은 건물의 외부도 가지고 있고 내부도 가지고 있고 얼굴이 두 개의 얼굴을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어요. 이것이야말로 인터페이스 아닙니까? 뭔가 쑥 들어왔더니 쑥 나가요. 거기 머물러 있는 사람 없어요. 들어왔더니 나가고 거기가 통과하는 지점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일찍 보여준 게 철도역이었어요.
근대 건축에 흔히들 얘기하기를 근대 건축은 보편적인 균질 공간을 만들었다. 그래서 이 근대 건축은 보편적인 균질 공간을 만들었다. 이거 한 묶음으로 설명하지만 사실은 그 균질 공간이 처음 시작된 것은 건축가가 만든 게 아니고 이 철도역이라고 하는 기술적인 공간 속에 생긴 거예요. 이 철도역이 역만 생긴 게 아니라 점점 토목의 스케일로 딱 일정한 간격으로 쫙 뻗어나가는 거를 체험하게 해줬다는 거죠. 이 철도역도 철과 유리로 만들었는데 온실 건축에서 비롯된 거였고, 이 증기기관차를 가지고 했는데 증기기관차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이 신문, 잡지도 있고 여러 가지 정보가 들어오는 거예요. 이 정보의 역이었단 말이에요. 여기 보면 사람들이 많이 모여요. 그러니까 사람 많이 보이려면 철도역 와야 돼. 증기기관차가 근대를 만드는데 여기 locomotive라고 하잖아요. 증기기관차를. 로코가 뭐냐면 locus, 장소란 말이고 모티프라고 하는 게 motus, 이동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장소를 이동하는 거다라고 하는 의미로 이 열차라고 하는 이름이 지어졌다고 하는 것도 장소와 관련되고 이동이라고 하는 지금 건축으로 얘기하고 도시를 얘기할 때 쓰는 말과 마찬가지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 이거죠. 증기기관차는 사람과 물건의 흐름을 만들어줬어요. 철로와 역이 그거를 만들어준 역할을 했다 이거죠. 이런 거는 옛날에 만들어진 거긴 하지만 새로 철도역을 생각해 보려고 했어요. 서울역이 있어요. 서울역에 이제 오래된 역사는 안 쓰고 있죠. 그 다음에 거기에 보면 롯데 백화점인가가 들어가 있죠. 서부역이 있고 남대문, 또 숭례문 쪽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백화점을 놓은 이유는 서부역하고 백화점을 통해서 그 양쪽 갈라진 부분을 이으라고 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이 철도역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면 옛날에는 바깥쪽에다가 그거를 만들어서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도시가 팽창하니까 어느덧 도시를 잘라버리는 역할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서울역서부터 해서 경의선 쭉 해가지고 경부선 나가는 길이잖아요. 전부 다 동서가 갈라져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잇는 게 뭐냐? 철도역이 있는다. 그나마 중요한 건 철도역이 그 양쪽에 이어진 부분을 엮어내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하는 걸 알고, 유럽에서도 그 끊어져 있는 것들을 철도 역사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사람이 모이고 움직이고. 그래서 옛날에 우리 저기 서울역에다가 그거를 만들어서 했는데 그 롯데 백화점과 무슨 마트인가 있는 게 그게 제 역할을 못했단 말이에요. 제 역할을 못하니까 그 반대쪽에 있는 지역하고 완전히 달라가지고 동네가 딴 동네가 되고 서부역하고 이쪽하고는 전혀 딴 동네예요. 그러니까 그 역할이 상당히 중요한데 그걸 못했다. 그러니까 철도역이라고 하는 건 이제 뭐냐 그러면 열차가 움직이는 거지만 그 위에 다른 민간 투자가 올라가면서 끊어진 도시를 연결시켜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또 도시의 활기를 일으킬 수 있는 아주 좋은 찬스다 이거죠. 역사학자 볼프강 슈벨부시라는 사람이 철도역의 역사라는 책이 있어요. 그 얘기를 하냐면 정말 읽어볼 만한 중요한 책인데 철도역의 속도를 얘기하면서 차창을 통해 보이는 풍경이 새롭게 보이기 시작했다. 이제 철도가 이제 사람들에게 새로운 시각을 만들어요. 이게 사람이 살아나가는데 현대 근대에 시각적이거나 감각을 변화시키는 게 어떤 거냐 그러면요, 예술이 아니에요. 기술이지. 옛날에 브라운관 같은 거 이렇게 갖다 놓고 하는 사람 보면 아이고 저 큰일 났구나 그러잖아요. 뭐 전화기 만드는데 70년대 요새 오래된 영화 보면 뭐 이렇게 들고 있는데 뭐 폭탄 같은 거 들고 있죠. 전화기. 그래서 얄싹한 거 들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브라운관 있는데 그러겠다. 요새는 모니터가 저렇게 얇잖아요. 지금 봐. 그거 매일 그 손대고 하는 그 감각이 어떠세요?
좀 익숙해지는.
어쨌든 그 감각이 있잖아요. 요 감각이 다른 물체를 만들거나 물건을 보는 인식을 만들어준다고. 그 첨단의 어떤 기구들을 잠깐만 쓰면은 그 손과 그 만나는 촉감들이 있잖아요. 그 촉감이 그 다른 것과 굉장히 다르다는 느낌을, 인식을 바꿔준다 이거지. 기술이 인식을 바꿔준다. 대개 보면 무슨 인문학이 따로 있고 기술이 쫓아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게 아니다. 이것도 지금 그런 오래된 얘기의 한 가지라고 볼 수 있어요. 20세기를 상징하는 빌딩 타입은 공간이었는데 이제는 현대 건축의 모델은 뭐냐 그러면 철도역, 공항, 쇼핑센터, 특히 공항 이런 것들이 이 현대 건축의 도시의 모델로서 등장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게 움직이는 어떤 건물에 대한, 저번에 쇼핑센터 강조했지만 이게 흔히들 있는 상업 건물로 이렇게 봐서는 안 된다. 오히려 주인공이 그거일 가능성이 많고 싫던 좋던 간에 그거로부터 뭔가 하는데 그런 걸 가지고 건축을 생각을 하는 연습을 해야지 맨날 무슨 뭐 옛날에 거장이 만든 거 안도다다오 얘기만 계속하고 있다가는 안 된다. 철도는 철의 길이에요. 철의 길이라고. 철도역 그러면 철의 길의 역이라고. 그 길이니까 이런 게 있어요. 여기 보면 이 그림은 그냥 저기였는데 루이스 칸이라는 사람을 자꾸만 얘기하잖아요. 이 사람 나 훌륭하다 자꾸만 얘기하는데 그냥 믿거나 말거나 하긴 하지만 난 어쨌든 이 사람 좋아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1955년, 제가 1953년생이니까 3살 때, 2살 때 철도역이 길이 되고자 한다. 어떻게 보면 선문선답 같은 얘기지만 당시에 건축가들은 저런 얘기 할 줄 몰랐다고. 철도역이 길이 되고자 한다? 그러니까 철도역이 철도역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본래 길이었던 그 본래 자리로 잠깐 만들려고 애를 써야지 철도역이라고 하면 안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길과 철도 사이에 있는 어떤 그거를 만들고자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처럼 철도역은 길이었어요. 이동이었다 이 말이지. 이거를 만드는데 우리 서울역이 길이 되고자 합니까?
KTX가 있는 그것이 정말 길이 되고자 합니까? 가려고 했는데 끊어졌잖아. 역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목적지가 아니라 방금 이동하는 장소였고, 뭐 이런, 그러니까 건물도 어떤 목적지로 분화되기보다는 도시 안에 안에 통과점이란 말 자꾸만 하는데 그렇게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아까 모든 역만뿐만 아니라 모든 건물이 건축이 되기 이전에 길이 되려고 자꾸만 이렇게 뭔가를 자기를 바꿔나가는 것이 현대 건축의 중요한 대목이 된다. 이런 거를 알 수 있겠어요. 통과점이라 얘기하는 건 아까 인터페이스란 말의 다른 점인데 이게 아까 언제나 외부에 접속해야 된다 그랬어요. 인터페이스란 말은 쉽게 얘기하면 자판 같은 게 인터페이스예요. 이제 모니터가 있잖아요. 손이 있지 않습니까? 중간에 자판이 가운데 껴가지고 자판이 이렇게 있으니까 자판이 어짜고짜고 한 거죠. 나의 손의 움직임을 그 뒤쪽에 있는 무언가에 넘겨주는 작용을 하잖아요. 자판이 지멋대로 뛰지 않잖아요. 내가 튀니까 넘어가니까 자판이 나와 컴퓨터 사이의 인터페이스라고 중간 역할을 해준다. 일본의 이토 도요라고 하는 유명한 건축가가 있는데 벌써 한 20년 됐어요. 그때 이 뭐라고 했냐면 이제 이 컨셉 그 하우스를 만들면서 제목이 동경 유목 소녀의 빠오. 빠오란 말은 별로 좋지 않은 말이죠. 몽골 사람들이 아주 싫어하는 말이잖아요. 게르라 그러지 빠오라 그러면 중국 사람은 무지 싫어하거든요. 몽골 사람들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중국 사람들. 그래서 빠오, 자기네 그 주거 이름을 빠오라고 그러면 그냥 무지 화를 내. 게르라 그래. GER. 근데 이제 그 이름을 이렇게 붙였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왜 이런 말을 했냐면 예를 들면 집을 이렇게 짓는데 여기는 뭐 테레비도 없다. 왜냐하면 밖에서 영화 보고 오면 되니까. 거실이 필요 없다. 밖에 커피숍이나 식당 하면 되니까. 식당이 필요 없다. 레스토랑에서 먹으면 되니까. 그가 하는 일은 뭐냐면 화장을 해가지고 잠도 어디서 자냐. 잠만 약간만 자고 화장하고 나가면 된다. 이건 무슨 그냥 개념이니까 극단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집이라고 하는 여러 속에서 일어나는 밥 먹고 가족들하고 보내고, 가족들하고도 안 보내, 혼자 살아. 또 이 사람은 남자도 아니라 여자야. 여자가 동경 유목 소녀의 이런 말 한 거 뭐냐면 여자가 옛날처럼 뭔가 그런 개념이 혼자 자기가 지성인으로 충분한 경제를 가지고 자기가 삶을 꾸려가는 그런 모습으로 이제 이름을 붙인 건데 도시에 살고 있는 이렇게 독신자라고 볼 수가 있죠. 독신자라고 해서 결혼을 안 한 사람이라고 한 뜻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뒤에도 얘기했지만 독신자 그러니까 결혼을 안 하고 혼자 사나 이게 독신자가 아니라 내가 뭐 아버지 엄마하고 잘 있다가 유학하러 여기 왔어. 서울에 뭐 학교 다니려고. 그러면 독신이잖아요. 2년, 3년 동안. 그리고 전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뭐 가족이 다 있어요. 가족이 다 계신데 여기까지 오셨다. 독신으로 오셨잖아. 오셨던 그 시간 동안에.
뭐 가족들 같이 왔어요? 전부 다 혼자 움직이는 시간이 많잖아요. 그 상황을 두고 얘기하는 거예요. 독신으로 혼자의 공간을 이용하는 건데 어디 생겼냐면 이동하면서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동한다라고 하는 거는 이런 식의 삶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그 사람은 이거를 20년 전에 그런 사실을 알고 주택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는 옛날 같은 방법이 아닌 새로운 방법으로 해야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꺼낸 그런 개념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노마드 워킹도 있어요. 일하고 있는 사람이 지금 어디 가서 회사원이 돼가지고 일을 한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나 그냥 그런 사람도 참 많은 것 같아요. 굉장히 의외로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적절한 어떤 그 정해진 일과 정해진 장소에서 일을 해가지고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자기가 자기를 조금 불안해 보이긴 하지만 편집을 해나가면서 창의적으로 누구를 만나고 뭐 쓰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워킹을 뭐냐면 노마드 워킹이라고 한다고. 일하는데 일거리나 이거를 바꿔가면서 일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다 보니까 오피스도 쉐어 오피스를 한다. 이 쉐어 오피스라고 하는 거는 이게 그냥 딱 모자르니까 사무소를 나눠 쓴다. 이게 아닌 것 같아요. 굉장히 현대 건축을 움직이는 중요한 개념인 것 같아요. 일하는 것 자체를 이렇게 나눠 쓴다 그러는데 그냥 나눠 쓰는 어떤 뭐 부동산의 하나의 개념인가 보다 이렇게 볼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앞으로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본래의 빌딩 타입들을 크게 바꾸는 그런 요인이 될 거예요. 아무튼 새로운 장소가 만들어져요. 역도 이제는 그냥 역이 아니라 그 주변에 많은 복합시설들이 만들어지고 쇼핑센터처럼 만들어지는 그런 것들로 복합되기도 하고, 공항도 결국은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거고 쇼핑센터 같고, 아까 뭐 스피결 공항의 전체 수입의 40%가 이루어지는 공항이 그냥 공항이 아니에요. 큰 공간 속에 내부 공간 속에 사람이 움직이고 질서 정련하고 컴퓨터에 움직이고 하늘로 날아가고 쇼핑센터가 있고 뭐 관계없는 사람도 와서 즐길 수 있고 뭐 영화관도 있고 뭐도 있고 꼭 비행기 안 타도 되는 그런, 우리는 좀 인천국제공항을 얘기하니까 멀어서 그렇지 조금 가까우면 제일 가까운 거의 홍콩 공항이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언 챔버스 같은 사람은 공항은 simulated metropolis다 이거지. Simulated 된. Simulate는 뭐냐면 metropolis인데 metropolis를 시험 삼아서 만들어 본 그런 걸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정도로 과장해서 얘기하지만 공항은 에어시티의 의미를 담고 있어서 이 공항의 어떤 건축적인 여러 모습들을 이렇게 현대 건축에다 응용하려고 하는 부분이 상당히 많다. 물류 공간도 마찬가지예요. 창고는 옛날에 배에서 뭐가 왔다. 그러면 그 창고가 있었어요. 거기에 일주일이고 한 달 동안 저장돼 있다. 그러면 손해본 거지. 빨리 움직여야지. 그러니까 요새 창고가 없어져요. 부둣가에 있는 창고 있던 거를 개조해가지고 뭔가 바꾸려고 그래요. 예를 들면 요코하마에 아카렌가 무슨 창고 이래가지고 뭐 식당가 만든 거 있잖아요.
그 도시 재생한다고 한 게 있어요. 빨간 무슨 벽돌집을 갖고 만드는 창고였는데 지금 완전 레스토랑 일본이 싹 바뀌어버렸어요. 창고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창고에 물건을 재워둘수록 손해야. 그러니까 딱 내리자마자 빨리 로지스트를 움직여가지고 해야지 돈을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멈추면 안 돼요. 그러니까 창고도 마찬가지로 이게 다 그때 물류와 정보의 흐름이 제일 크게 교차하는 게 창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번에 그 창고형 매장할 때도 얼핏했지만 정보 공간과 물질 공간을 만드는 것과 그게 크게 달려있는 것이 창고고, 그것에 유사한 게 슈퍼마켓이나 편의점이나 전자제품 유통점이 오히려 그런 거를 하려고 애를 쓴다라고 하는 것에 지금은 약간 거꾸로 보이지만 그럴 것이다 이거죠. 이거에 참고를 한 사람이 말을 뭐 건축가들은 이렇게 말을 해요. 렘 콜하스가 시애틀 Public Library를 만들었어요. 이런 거예요. 이런 걸 만들었는데 말을 이렇게 했어요. 여기 정보화 시대에 도서관이 어떻게 되냐면 두 가지를 했는데 정보 공간과 물리 공간이 있다. 그러니까 버추얼한 공간이고 피지컬한 공간이다. 이거예요. 눈에 보이는 정보 공간은 굉장히 정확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물리 공간은 뭐냐면 공간적 열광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케아를 가게 되면 물건이 정확하게 딱 있어요. 근데 물건이 많아. 그 물건이 많은 게 공간적 열광이라고. 예를 들면 컨벤션 센터가 있다 그러면 그냥 으다다 하잖아요. 그런 걸 딱 보여주면서 어떤 물건들이 정확하게 있는 그런 것들이 두 개가 같이 놓여져 있다. 그러니까 이건 창고도 그렇게 돼요. 창고도 이 건물이 크잖아요. 큰 것도 이게 공간적인 열망을 나타내는 것이고 한쪽에는 정확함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책들이라고 하는 걸 어떻게 찾아낼 거냐라고 하는 수많은 책들을 명료하게 분류하고 남아있지만 그것들이 물리적인 공간은 굉장히 큰 스페이스 속에 사람이 도시공간과 같은 느낌을 갖고 내가 건물로 들어왔는데 마치 광장에 들어온 것 같고 대접받는 것 같고 내가 시민인 것 같다. 이런 생각을 갖도록 공공공간이 만들어진다. 두 가지를 했는데 그게 창고의 물리공간과 정보공간을 염두에 두고 만든 그런 개념적인 어프로치라 볼 수 있어요.
서가명강.